안녕하세요, 지존커피입니다. 오늘은 우리가 매장에서 또 많이 하는 실수 중에 하나인 업도징과 오버도징에 대해서 한번 다뤄보려고 하는데요. 오버도징과 updosing이 어떤 건지 아직 모르는 분들도 계실 텐데 가볍게 설명을 드리면, 원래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이 포터필터의 규격보다 조금 더 많은 양의 원두를 담는 걸 우리가 흔히 오버도징 혹은 updosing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지금 매장에서 사용하고 계시는 포타필터의 용량 사이즈를 정확히 알고 계신가요? 용량 사이즈에 조금 더 넘게 담는다면 이제 updosing과 overdosing이 되는 것이고요. 그럼 우리가 updosing과 overdosing을 했을 때 발생할 수 있는 문제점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우리 포타필터에 tamping을 하고 나서 원두의 위치를 보시게 되면 이 포타필터 안에 있는 선 아래의 위치에 있는 게 일반적으로 정상적인 tamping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원두의 양을 정상적으로 담은 것이고 tamping도 정확하게 된 거라고 볼 수 있는데요. 그럼 이 선은 무엇을 의미하느냐? 우리가 포타필터를 그룹 헤드에 장착했을 때 이 선의 위치가 이 안에 있는 샤워 스크린의 위치와 거의 비슷합니다. 보통 그렇게 제작이 돼요, 포타필터가. 그러면 우리가 이 선보다 조금 위로 원두를 tamping했을 때 원두가 위치하게 된다면 어떤 결과물이 나올까요? 당연히 그룹 헤드에 장착을 했을 때 퍽의 모양이 망가지겠죠. 그렇게 되면은 당연히 우리가 고르게 레벨링하고 tamping한 결과물이 사라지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결과물은 당연히 안 좋을 거고요. 그래서 overdosing이나 updosing을 하더라도 이 선보다는 아래에 나와야 하는데, 그 이유가 이 샤워 스크린과 원두 사이에 공간을 만들어주기 위함입니다. 아까처럼 맞닿으면 당연히 안 되고요. 그럼 그 공간을 우리가 영어로는 headspace라고 하고 그냥 여유 공간 정도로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요. 대체로 2mm에서 3mm 정도가 적당하다고 합니다. 그 headspace는 그럼 왜 필요한가? 우리가 그룹 헤드에서 물을 뽑게 되면 그 물은 바로 원두를 뚫고 투과되는 게 아니라 원두 위에 살포시 쌓이게 됩니다. 처음부터 바로 막 과하게 흡수되거나 투과되진 않아요. 샤워 스크린에서 분배된 물이 원두 위로 차곡히 쌓이다가 이 안을 가득 채웠을 때, 이 장착되어 있는 이 안에 여유 공간, headspace를 물이 가득 채웠을 때 그제서야 이 머신이 줄 수 있는 압력이 온전히 다 걸리게 되면서 커피 추출이 진행이 되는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headspace를 충분히 확보하지 않을 경우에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면, 말씀드렸듯이 물이 쌓이기 전에 이미 샤워 스크린에 원두가 붙어서 우리가 만들었던 puck이 망가지는 경우도 있을 수 있고요. headspace가 있긴 있는데 아주 좁게 있다. 그러면 먼저 닿은 물이 원두를 팽창시키면서 그로 인해서도 이 puck이 샤워 스크린에 붙을 수 있습니다. 어찌됐든 둘 다 안 좋은 결과물을 만드는 요인이 될 수 있고요. 간혹 headspace를 너무 많이 가지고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보통 4mm, 5mm 이상의 headspace를 가지게 되면 이 또한 안 좋은 결과물을 만들게 되는데요. 그럼 우리가 headspace를 정확하게 확보를 했는지를 어떻게 알 수 있는지 설명을 먼저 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원두를 담고 tamping을 한 다음에 확인을 할 수 있는데요. 이렇게 tamping이 된 상태에서 기본적으로 우리가 장착을 했다가 풀렀는데 뭉개져 있다면 당연히 headspace가 확보가 되지 않은 상황일 거예요. 샤워 스크린에 포타필터가 뭉개져 있다. 말도 안 되는 상황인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그 안에 여유 공간을 볼 수 없잖아요. 뭉개져 있지 않다면. 그럼 어떤 걸로 확인할 수 있냐면 동전을 이용해서 확인할 수 있는데요. 우리가 100원짜리 동전이 대략 1.5mm 정도가 됩니다. 근데 제가 이상적인 headspace 공간의 규격이 2mm에서 3mm 정도라고 말씀을 드렸죠. 하나를 올리게 되면 1.5mm인 거예요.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지금 안에가 파인 현상이 거의 없습니다. 이제 두 개를 넣어 보겠습니다. 두 개를 넣고 장착 후 풀어보겠습니다. 장착 후 풀어봤더니 대략 한 1mm 정도가 파였습니다. 고로 저희는 지금 tamping을 했을 때 대략적으로 한 2mm 정도의 headspace가 있는 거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이런 방식으로 headspace를 확인을 하시면 내가 headspace를 정확하게 확보를 했는지 못했는지를 체크하실 수 있습니다. 만약에 우리 매장에서는 볼트로 고정하는 형태의 샤워 스크린을 이용을 한다고 하면 그 볼트의 높이까지 염두에 두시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습니다. 그럼 저희가 updosing을 했을 때 추출이 어떻게 달라지는지 한번 보도록 하죠. 저희 매장은 원래 20g의 원두를 사용하는 바스켓을 사용하고 그거에 맞춰서 세팅을 맞춰놨는데 지금 제가 좀 과하게 23.5g 정도를 담아봤습니다. 커피의 농도가 진했으면 좋겠다 라는 생각에 간혹 이렇게 원래 사용하는 바스켓에 정상 원두의 양보다 많이 담는 경우가 있어요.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휴, 벌써 바스켓을 막 넘쳐서 나오고 있어요.
장착을 해보겠습니다. 풀어보겠습니다. 벌써 이렇게 장착 후 풀어보니까 샤워 스크린에 맞닿아서 물기가 묻어 있습니다. 그리고 가운데는 좀 저희 원래 볼트형 고정 샤워 스크린이라서 파여 있고요. 이런 상태에서 커피를 추출하게 되면 샤워 스크린과 원두가 바로 맞닿았기 때문에 커피 추출이 막 투과되듯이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되게 안정적으로 위에 쌓였다가 추출되는 게 아니라 처음부터 원두랑 맞닿아서 원두를 막 뚫고 나오고 결과적으로 이 커피 추출이 원활하게 진행이 안 되는 경우가 생길 수 있습니다. 당연히 커피 맛에도 안 좋은 영향이 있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린 실험 방법을 통해서 우리 매장에서 사용하고 있는 원두 바스켓에 적당한 원두를 넣고 사용을 하고 있는지 테스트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지존커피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지존커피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I think I'm in love. I never thought it could happen to me. Like an angel in flight, she came.